<gasps>
나 검은색을 가려놔. 나 근데 그거 다 네, 그거
어때요? 맛이 어때요?
아, 일자,
그거 안에 다 태워.
맛이 있어요?
네.
근데 그거 다 태우려면 그러면 시간 오래 걸려.
어, 아, 나.
근데 왜 다 태워?
은서 윙크 요즘에 왜 안 해줘?
다 태우지 않아도 돼.
여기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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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다 태우지 않아도 되는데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많이 태워?
<laughs> 어떻게 얘기했어? <laughs> 잘하네. 케이크 근데 좀 짭짤해, 오빠.
남,
벌써 이만큼이나 지웠네.
남,
이만큼이나 이만큼이나 했다.
냠냠냠냠.
내 고기, 고기, 고기.
오!
음, 끼꾸.
됐다. 어, 아무도 안 보이네.
엄마 고기 어디가?
줄까?
안 돼. 이거
엄마 고기 어디다야?
음, 고기,
고기,
안 되네.
고기가 여기 어딨어요? 고기는 없지, 여기.
고기.
빵인데.
다 되지 않아.
응. 엄마.
됐다.
은재야, 너 아까 귤 먹고 싶다며.
그래, 쭉 지울까?
귤 먹어.
지울까? 지울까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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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응, 지웠지.
굴러가네.
예.
응, 지웠다.
다른 걸로 바로 바꾸네. 아이고, 또 안 되네. 어떡하지?
매매.
몇 년 전
딴데.
<laughs> 자기가 왜.
옛날이
네, 아이고, 아이고.
너무나
고양이.
아이고, 이거 안 되네.
그리워.
음, 안 되네. 엄마 도와줄게.
둘이는 엄마 찾아.
아이고.
은서 너 이 노래 알아?
어.
뭐야?
둘이는 엄마 찾아.
음.
뭐야?
<gasps>
이백 년 전 옛날이 너무나 그리워. 음, 음,
귀여워.
나랑.
엄마 찾아.
장사판이야, 이거. 얼마나 웃기다, 그치?
엄마 찾아. 엄마 찾아.
엄마 돌아가고.
근데 왜 둘이 엄마 찾아?